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쭝교수입니다. 광복절 잘 쉬고 오셨습니까? 퐁당퐁당 장이 열리다 보니까 오늘은 또 어떤 장이 만들어질지 가늠이 좀 안 되는군요. 초전도체를 중심으로 테마 잘 살펴봐야겠습니다. 여기저기에서 지금 리스크가 좀 확산되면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는요, 예상을 좀 상회해서 탄탄하다라는 것을 보여줬고요. 이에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는요, 추가적인 또 금리 인상 가능성을 언급했죠. 오늘도 하루 쉬고 개장한 이 국내 증시는요, 이러한 리스크를 반영하면서 아마 또 변동성 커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경제도 부입부 빈입빈, 주가도 부입부 빈입빈 나타나면서 아마 종목별로 장세는 이어지겠죠. 예상치 못한 이런 리스크 아니고요, 여러분. 오히려 하단이 비교적 탄탄한 편이지만 단기적으로 볼 때는 이 변동성 피할 수 없다는 것은 인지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바로 이 종목이죠. 디에이테크놀로지, 이 종목 좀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켜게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 영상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잘 시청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디에이테크놀로지 주가 차트 어때요? 한번 크게 내려와서 저점을 찍었는데 다시 한번 반등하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내려갔어요. 그러다가 한번 크게 장대 한번 나와주고 다시 한번 떨어지는 가운데 이렇게 V자 반동으로 이거래 연속적으로 장대 한번 터져주는 가운데 오늘도 12%나 크게 오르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 여러분 보세요. 거래량 집중되고 있죠. 여기 엄청난 수급이 몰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이 디에이테크놀로지 여러분께 지금 실적 관련해서 많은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데 상반기 매출 585억, 전년비 무려 166%입니다. 여러분. 사상 최대 매출을 경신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큰 폭의 외형 성장, 아마 지난해 확보했던 2차 전지 바로 수주 납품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이런 결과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또 어때요 여러분? 초전도체 테마주로서 또 그리고 영구자석까지도 더해지는 가운데 어때요? 이렇게 DA 테크놀로지가 앞으로 코리센과 함께 국산 상용화를 추진 중인 또 망간, 비스무스, 페라이트 자석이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자석 대항마로 좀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뭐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이쯤 돼서 이렇게 연구 중심적인 기업에서 한마디로 초대박 터지는 겁니다. 현재 산업 전반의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이 페라이트, 이 영구자석, 그쵸?
개발을 완료한 이후에 바로 글로벌 기업과 공급 관련해서 논의 중에 있습니다. 근데요, 이 산업 전반의 희토류 시장을 대체로 한다면 그 규모 몇 조로 보십니까? 예를 들어서 전기차, 또 IT, 여기에 가전제품, 로봇, 태양광까지. 그래서 여러분 미래의 초전도체의 공중부양하려면 이렇게 영구 자석과 결합을 해야지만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미래적인 차원에서 볼 때도 당연히 수익이 될 수 있는 초전도체 시장의 필수품이 바로 뭐다? 영구자석입니다. 그럼 또 여러분 플러스 알파 시장 규모 몇 조가 될까요? 이렇게 두 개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두 개만 놓고 보더라도 최소 10연상 재료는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여러분 지금 얼마예요? 5260원 아니죠. 단기로 최소 볼 때 얼마까지? 3만원까지도 볼 수 있다. 왜 여러분? 최대 수혜주 대장주 될 것이기 때문이고, 지금 현재 LG 여러분 2차 전지 1차 협력사입니다. 어차피 앞으로도 여러분 어때? 미국과 중국 무역 관련해서 패권 다툼이 계속 이루어질 건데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대체제 같은 경우에는 날아갈 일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렇게 이유 있는 상승만 존재한다는 거죠. 특히 희토류 시장만 대체하더라도 엄청난 큰 시장이 될 건데, 여기에다도 전기차다, 또 뭐예요? 가전이다, 로봇이다, 태양광 등등 한마디로 산업 전반의 대체제라 보시면 된다. 뭐가요? 영구자석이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정말 여러분 페라이트를 개발 완료한 이 페라이트 그 자체라 보시면 되는데, 특히 이렇게 오르는 이유, 크게 상승하는 이유가 뭐다? 초전도체가 실패할지라도 같이 나락으로 떨어질 이유는 전혀 없다. 오히려 지금 초전도체 현실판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 영구자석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여러분 쉽게 초전도체보다도 가장 현실적인 소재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망간, 비스무스, 페라이트 자석, 특히 자기부상 열차 등이 필수인데, 이렇게 또 직접적으로 수혜를 입을 가능성 또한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거 또 미리 좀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시총도 작고 저평가되어 있고 앞으로 미래 성장 동력 충분하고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여기서 뭐 매도하는 게 맞아요? 그냥 가져가요? 추가적으로 매수할 고민 좀 많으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2연속 급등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이 디에이테크놀로지 또 가지고 있는, 그렇죠? 아마 오랫동안 보신 분들 이 상방성 올라갈 수 있는 재료들 있을 것 같다는데요. 차근차근 잘 보고 물량 간수하시면 여러분 타이밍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어쨌건 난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어 하시는 분들이나 최소 한 주 정도는 가지고 있었지 하시는 분들, 여러분 정확하게 앞으로의 매수가와 매도가 부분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도 알려드린 정보 있죠. 받아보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어려운 건 없어요. 딱히. 대신에 저한테 두 가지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미리 사전에 이렇게 정보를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라는 거 또 말씀드리고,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 난 정보가 정말로 약해요 하시는 분들, 없으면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로 드릴 겁니다. 혼자 기사 보고 투자하지 마시고 단순한 지표를 보고서 투자하지 마세요. 감이나 예측에 의해서. 이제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십니다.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싹 다 정리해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디에이테크놀로지고요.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DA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특히 여러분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DA로만 남겨놓으세요. 그리고 마침 또 제 영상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서 여러분 제가 8월달 가기 전에 특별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8월달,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4개입니다. 여기에 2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MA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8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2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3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7,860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31,800원까지도 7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2월 1일 초반에 뭐 했어요? 12만 8,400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153만 9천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7월 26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5000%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렇죠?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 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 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여러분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2023년도 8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 로봇, AI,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디에이테크놀로지 돌아오겠습니다. 보시는 기사처럼 어때요? 현대자동차 이제 희토류를 뺀 전기차 제작 소식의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특별히 희토류를 원료로 쓰지 않아도 이제 전기차 모터 개발이 가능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코리센, 망간, 비스무스, 페라이트 자석 2차 프로토타입이죠. 제작을 이미 완료한 상태입니다. 특히 희토류 영구자석 수요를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뭐 지금 전기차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태양광이라든지 또 전자제품, 또 로봇 이렇게요. 다양한 산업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확장성도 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 디에이테크놀로지는 어때요? 이런 신소재를 기반으로 해서 비희토류계 영구자석 상용화에 지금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왜요? 여러분 전고체 사실 비싸잖아요. 이게 단점이거든요. 근데 초전도체보다도 가장 현실적인 소재가 바로 영구자석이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어때 이렇게요? 초전도체가 바로 현실판 됐습니다. 바로 영구자석 이거요. 그래서 저 주목을 받게 될 거고요. 시장도 점차적으로 볼 때 확대될 것이다 라고 요즘 예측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여러분 이 가능성 때문에 이런 기대감 때문에 어때요? 여러분 결과적으로 바로 그렇죠. 상반기 매출 또한 무려 585억 원, 전년비 166%나 크게 상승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수주에서부터 이 공급까지요. 한 6개월가량 소요됨에 따라서 지난해 수주액이 매출로 본격 반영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반기 이렇게 세 자릿수 매출 성장을 이끌어낸 거고요. 또 전년도 수주 실적에 이어서 올해 또 상반기까지도 체결한 수주 금액이 여전히 매출로 잡히기 때문에 더 크게 부각될 거고, 그래서 이렇게 사상 최대 매출을 경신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이쯤 돼서 여러분 어떤 또 추가적인 이슈가 남아있길래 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그럼 보세요. 차트상 이렇게 크게 찍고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이 흐름이 과연 어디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게 여러분 굉장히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사실 여러분 지금 얼마예요? 5,000원대에 불과합니다. 정말 저평가되어 있죠? 앞으로 최소 3만원, 그 이상 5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뭐예요? 디에이테크놀로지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주가 이렇게 올라감에 있어서 여기서 흔들리지 않으시면 돼요. 물량도 뺏기지 마시고요. 꽉 붙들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미리 문자를 주시는 분들은 앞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할 때 피드백도 해드릴 거고요. 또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겠죠. 막 흔들면서 올라갈 때 더 이상 물량 뺏기지 않도록, 털리지 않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특히나 앞으로 세력 움직일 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나올 이슈, 모멘텀 제가 다 공유할 테니까요. 아시겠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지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이미 호재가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이렇게 대기 중인 경우에 반드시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확실히 추세를 잡아주면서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냐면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올라가고 할 때 어때요? 이 종목, 특히 디에이테크놀로지 앞으로 내다봤을 때 주가를 다시 한번 띄울 수 있는 이런 재료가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말이죠. 이 있고 없고의 차이에 따라서 주가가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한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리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정보 좀 약하시거나 타이밍 번번이 놓치신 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디에이테크놀로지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DA라고 보내주세요. DA. 일단 1차적으로 정보가 일단 빠르게 갈 거고요. 특히 여러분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이 피드백을 받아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가져가시되, 여러분들이 정보를 다 받고 난 이후에 아마 저한테 따로 주신 분들 계세요. 왜냐하면 개개인마다 상황이 다르잖아요. 추가적인 질문도 받고 있으니까 생각나시는 분들은 저한테 따로 또 문자 주시게 되면요, 제가 또 확인하고 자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크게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시점 더 크게 올라갈 거 여러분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또 수익도 든든하게 불려가시면서 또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여기까지입니다.